남는 게 사진이지. 한국의 숨은 포토존? 한국 레트로 감성 가득한 서산의 숨은 포토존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 서산 유기방가옥은 한국 서산에 위치한 아름다운 전통 한옥으로 한국의 풍부한 건축 유산을 엿볼 수 있는 독특한 명소입니다. 이 역사적인 가옥은 문화적 보물일 뿐만 아니라 사진 촬영하기에 최적의 장소로 여행객과 사진 애호가들에게 꼭 방문해야 할 명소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서산 유기방가옥의 하이라이트 중 하나는 잘 보존된 한옥 구조로 전통 한국 건축의 우아함과 장인 정신을 보여줍니다. 가옥의 내부와 외부 공간 모두 사진 촬영에 적합하며 아침과 저녁의 고요한 분위기는 사진을 찍기에 이상적인 조건을 제공합니다. 가옥 주변의 울창한 정원과 전통 정자 또한 그 매력을 더해주며 아름다운 사진을 찍을 수 있는 추가적인 장소를 제공합니다. 봄의 화사한 꽃, 여름의 푸른 잎, 가을의 황금빛 단풍, 겨울의 평화로운 설경 등 서산 유기방가옥은 사계절 내내 그림 같은 풍경을 자랑합니다. 서산 유기방가옥은 한국의 문화유산을 탐방하고 그 아름다움을 사진에 담고자 하는 이들에게 꼭 방문해야 할 장소입니다. 놀라운 전통 건축물과 아름다운 자연 환경, 그리고 고요한 분위기가 어우러져 이곳에서 찍은 모든 사진은 특별한 장소에 대한 소중한 추억으로 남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 간월암은 대한민국 서산에 위치한 매혹적인 명소로 문화유산과 자연의 아름다움을 동시에 경험할 수 있는 곳입니다. 그림 같은 풍경으로 유명한 간월암은 특히 사진 찍기에 이상적인 장소로 손꼽힙니다. 간월암은 작은 섬의 자리에 있으며 복잡한 해안도로로 본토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독특한 위치는 조용한 바다와 전통적인 한국 건축물 사이의 화려한 시각적 대비를 만들어냅니다. 이곳은 순간마다 변화하는 풍경을 통해 다채로운 사진 촬영 기회를 제공합니다. 간월암의 가장 매혹적인 측면 중 하나는 바다와의 상승과 함께 변하는 모습입니다. 만조 시에는 암이 물 위에 떠있는 듯한 느낌을 주고 간조 시에는 드넓은 갯벌을 걷어가며 이곳을 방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동적인 경관은 암의 다양한 모습과 시각적 효과를 담을 수 있도록 해줍니다. 한국 문화와 역사를 탐험하고 아름다움을 사진으로 담고자 하는 여행객에게 간월암은 꼭 가봐야 할 곳입니다. 프로 사진 작가든 캐주얼한 사진 애호가든 간월암의 멋진 풍경과 독특한 위치는 여러분의 사진이 특별한 추억으로 남을 것을 보장합니다. 세 번째, 중리어촌 체험마을은 대한민국 전라남도 장흥군에 위치한 아름다운 마을로 전통적인 한국어촌 생활을 경험할 수 있는 곳입니다. 이 마을은 자연의 아름다움과 전통 문화를 보존한 곳으로 사진 찍기에 이상적인 장소로 알려져 있습니다. 중리어촌 체험마을은 목가적인 분위기와 아름다운 자연 풍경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전통적인 한옥 건물과 마을의 오래된 담장, 그리고 고즈넉한 계곡이 마을의 아름다움을 더욱 빛내줍니다. 이러한 곳에서는 사진을 찍을 때마다 고요하고 평화로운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가을에는 중리어촌 체험마을이 황금빛 단풍으로 물들어 사진 찍기에 최적의 계절입니다. 단풍숲과 전통적인 건물들이 만들어내는 조화로운 풍경은 사진을 찍기에 완벽한 배경을 제공합니다. 또한 봄에는 체험마을 곳곳에 핀 꽃들이 아름다운 풍경을 만들어냅니다. 중리어촌 체험마을에서는 전통적인 한국어촌 생활을 경험할 수 있는 다양한 활동들이 제공됩니다. 이를 통해 방문객들은 한국의 전통 문화를 직접 체험하고 사진으로 담을 수 있습니다. 전통 의류를 입고 사진을 찍거나 전통 공예품을 만들어보는 등의 체험을 통해 즐거운 추억을 만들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사진 작가들은 황금산의 코끼리 바위를 찾아가 산속의 경치와 아름다운 풍경을 배경으로 사진을 찍기 위해 많이 찾습니다. 특히 일출과 일몰 시간대에는 빛과 그림자가 화려한 모습을 만들어내어 멋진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황금산의 코끼리 바위는 황금산의 청정한 자연 속에 위치하여 멋진 사진을 찍기에 이상적인 장소로 알려져 있습니다. 코끼리 바위의 독특한 모습과 주변의 아름다운 자연 풍경은 어우러져 자연의 아름다움을 잘 보여줍니다. 사진 작가들은 황금산의 코끼리 바위를 찾아가 산속의 경치와 아름다운 풍경을 배경으로 사진을 찍기 위해 많이 찾습니다. 특히 일출과 일몰 시간대에는 빛과 그림자가 화려한 모습을 만들어내어 멋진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황금산의 코끼리 바위는 한국의 전통 문화와 자연의 아름다움을 만끽하고자 하는 이들에게 추천할 만한 명소입니다. 그 화려한 모습과 아름다운 자연 풍경을 통해 황금산의 아름다움을 경험하고 싶은 이들에게는 놓칠 수 없는 특별한 장소입니다. 다섯 번째, 서산의 보리마당 사회마을은 대한민국 충청남도 서산에 위치한 아름다운 전통 마을로 한국의 고유한 문화와 역사를 체험할 수 있는 장소입니다. 이 마을은 그 전통적인 아름다움과 사진 찍기 좋은 곳으로 유명합니다. 보리마당 시화마을은 한국의 레트로 감성의 건물들이 있어 사진 찍기에 이상적입니다. 고즈넉한 동네 분위기로 사진에 담기에 아주 멋집니다. 특히 마을 경치로 넓고 시원한 바다를 사진에 담을 수 있어 매력적인 장소입니다. 이 마을은 전통적인 한국 문화와 삶의 모습을 경험할 수 있는 다양한 활동도 제공합니다. 방문객들은 한국의 천구백팔십칠 년대에 사용되었던 물건과 판매되었던 한국의 과거 문화를 보며 경험하기 좋은 장소입니다. 서산의 보리마당 시화마을은 한국의 전통 문화와 아름다운 풍경을 경험하고자 하는 이들에게 강력히 추천되는 명소입니다. 그 멋진 모습과 사진 찍기에 이상적인 환경은 방문객들에게 특별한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 다음 한국 포토존에서 만나요.